예? 아,
하지마.
아우! 꽉이나 아빠 어디 갔노? <laughs> 꽉이나 아버님 어디 갔노? 깍시.
아이고, 아이고, 얘들아, 다친다.
아이.
아, 열받네 또. 벌써.
내도 내도 내도.
<laughs> 내 돈, 내 돈.
내도 내도 내도.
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. 와, 이거야.
하지 마라, 하지 마라. <laughs>
바람 너무 많이 부는데. 아우, 애들 공 잡기 힘들겠다, 바람 때문에. 저러다 또 다친다. 아, 얘들아. <laughs> 제발 좀 그만해.
아이고, 야, 정말.
아,
너무 열받아. 안 되겠어요. 너무 열받아서 안 되겠어.
아, 이씨, 내가 성격이 문제다.
그러게.
이봐라, 앞으로 가야 돼.
됐네, 잘 되네.
뒤로 간다.
오케이.
얼려, 얼려.
오, 됐다.
한번 저기 더 더. 아들 맞네, 하면서. 근데 부모님도 아무도 안 온다.
화진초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많이 안 온다.
얘네 옥동초야.
아니, 아니. 부모님 아니, 좋아.
화진초 부모님 나한테 모르게.
근데 왜 그래야 돼? <laughs>
부모들끼리 싸워. 부모들끼리 그냥 너무 일이 많아서 소식을.
그래서 한순간 이렇게 지금
아니, 오지, 아니, 계속 오지 말고.
머리, 머리!
우와! 도영이 좋았어!
그 누가 보면 나온 줄.
머리만 되기만 해도.
<laughs> 이렇게 행복해한다 우리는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
우리 뒤에 있는 사람 화장실 부모님 아니다.
그럴 수도 있어. 가까이서 못 보니까.
아이고, 아이고, 조심해. 아, 잘했다. 아, 늦다, 늦다. <clears throat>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하나도 못하고. 니 안 춥나?
여기는 할 수 더 했다. 10샌드.
응, 나 지금 된다. 아, 돼. 너 저번에도 라인, 아, 표정 중에 니 안 왔었지?
알래?
술병 나서. 아니, 얘기해, 희성이 어머님.
뭐?
나 지금 심혈을 기울여서 찍고 있다.
아.
<laughs> 간만에. <laughs>
아, 내가 또 놓칠까 봐. 에헤이. 아, 이러지 말자, 정말.
화이팅 안 해? 손 없지 않는데.
아, 이러지 마. 진짜 너무 춥다. 아유, 진짜.
<clears throat> 쟤네도 야, 춥다 캐지?
집에서 온 게 아니야.
서울면 지금 몇 번째로 들어갔어? 서울면 지금 몇 번째 들어갔어? 첫 번째 들어갔어? <laughs> 일단은
바람 봐.
이 다음 건데.
좋다. 야, 올라가.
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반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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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
올라가. 반대 올라가.
됐다, 됐다. 아, 좋아.
<laughs>
너는 참 사람 말을 뭐같이 안 들어.
내가 옷 뺏어 입었는데. <laughs> 내가 옷 뺏어 입었는데.
<laughs> 내 거 입었더니. 언니 여기서 해 경기?
손이 들어간다. 조용히 지금.
아니 우리 그냥 찍고 있다 맨날 이런 식으로. <clears throat> 아, 저쪽?
지한이가 스페인을 가게 돼서 내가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되면 탁스 갈게.
또 망한. 실언. <laughs>
<laughs> 기다리고 있어. <laughs>
낮술 먹었어. 낮술 먹었어. <laughs>
이렇게 프리하게 찍는다고. <laughs>
사람이 다 들어가고. <laughs>
어이구야, 저도 진짜.
아들 정말 잘하네.
턴을 해. 가자. 한번 밀어주면 된다. 왼쪽. 오른쪽이지. 그렇지.
패스.
가자. 뛰어, 뛰어. 가, 가. 네가 해결해야지.
때려!
됐다.
아우, 코너킥이다.
아우.
<clears throat>
스피드 있게 쭉 갖고 지가 때려야 돼.
야 하는데 깜짝 놀랐네. <laughs> 형부는?
자신감. 자신감 2%씩 줘라. 딱 스탯 찍어주면 좋겠다.
다 들리던데.
<laughs> 난 다 들리는데 자는 안 들리는.
어디 뺏겨.
헤딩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 이거.
때려!
됐다.
야라 이씨.
아, 약해, 약해, 약해.
아.
약해, 약해, 약해. 또. 그렇지.
21번이 21번이야. 21번이야.
<clears throat> 아, 희성이는 아니면 준비가 안 됐다. 사실. 저기 메이저라. 와, 자들 왜 저렇게 커?
매니저에 미드필더 한 명 끼치고 있잖아.
가든가 말든가. <laughs>
어쩌?
아니 근데 쟤네 왜 저렇게 커?
야.
근데 이거 봐야 되는데.
아, 패스 잘하네, 저 남의 선수.
<laughs> 아니 메이저라 누구야?
현대, 현대.
아, 정말 너무 크다 그래. 어쩐지 너무 크더라.
아유.
잘못 들었을 게.
에헤이.
우리 애들 보니까 초등학생 2학년 같다. <laughs>
<laughs>
우리가 나와서 평균 키 좀 올라갔을 낀데.
아, 진짜.
아유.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똑같다, 똑같다.
거의 큰 영향이 있었을 텐데.
아니다, 아니다. 더 이상 들어온 애들이 없어. <laughs> 똑같다, 똑같다. 이제 좀 컸어요. 그 노래야. <laughs>
<laughs> 폭탄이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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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만 느낀 거 아니지?
폭탄이다. 아 뜨거워.
오늘은 뜨겁지 않은 폭탄이다.
어떡해. 우리 5학년들 못 들어가겠다. <laughs> 6학년 골 못 넣어가지고.
많이 넣자, 넣자, 이제 넣자, 넣자.
어쩌노.
넣자, 넣자.
또 땡이 하나?
못하지 않을까?
저 서준이 올릴 땐 들어와야 된다. 머리.
응, 아닌 것 같아. 아유, 너무 멀다.
아이고,
잡아, 잡아. 먼저 잡아. 그렇지.
붙어줘야 된다. 붙어줘야 돼. 그래야 씨.
아, 지성이 아픈데.
오!
오오오.
와.
원준이한테 오늘도 얘기했는데 먹히네.
<laughs> 이미 한 골 한 번 죽었다. <laughs> 목숨 하나.
응, 전 죽었다 오늘.
일단 팔 하나 잘리겠네.
<laughs> 아이고.
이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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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.
반칙 안 보냈어.
됐다. 네가 빠르다.
오!
아하이.
아무도 없다.
이제 바람 안 분다. 아이고야.
윤지 아빠 왜 올까 했더만.
들어왔어요.
<laughs> 오.
아이고. 안 다쳤네 쟤.
그런가 보다. 아, 다친다.
잘해, 잘해, 잘해.
아이고.
왜?
옵사이드인가? 뭐 반칙이라고?
우리가 반칙이야? 언제? 누가 반칙인데?
어, 우리 거래. <laughs>
그럼 냅둬야지.
<clears throat> 지는 줄 알았나 봐.
헤딩, 헤딩, 헤딩.
<laughs>
바로 붙여, 바로 붙여.
골 따로 들어가, 골 따로.
태훈이 움직였다. 태훈이 움직였다. 지성이 때릴 것 같은데.
됐다.
어.
이야, 지성이 말해.
어, 지성이 저기서 잘 때리더라고.
참 망한데. <laughs> 프로를 너무 많이 받는 거야.
지금 배 아파 죽겠는데 지성이.
키퍼.
아이고. 여기가 이 정도면 양성 더 추운 거 아니야? 아이고.
아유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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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야, 끝까지.
바로 줘야 돼.
온다. 아이고. 준비가 너무 안 된다. 이 잡아.
알아, 알아, 올라, 비었다, 비었다, 비었다.
아니 왜 우리 애들이 공 찰 때만 되면 바람이 불고 난리야.
올라가, 올라가. 가자, 그래, 그래, 그래.
올라가. 빨리 들어가라, 빨리 들어가라.
아이쿠.
붙어라. 내려.
아쿠 아파라.
다시.
아우, 조심.
어우, 아유.
뭐 나오래, 뭐 나와. <clears throat>
머리.
왜 안 뛰어? 아유.
어우.
아이고, 아이고.
안 돼요, 안 돼요. 안 돼요. 가자, 가자.
세상에 갔다.
바로. 그렇지.
안으로, 안으로. 아이고.
아, 때리면 안 되지.
에이, 자꾸 때리면 안 된다.
얘는 4학년이야, 20번.
몰라.
4학년이에요.
아, 4학년이에요?
큰일 났다.
<laughs> 아.
아.
쟤네 이제 큰일 났다.
야, 쟤네 이제 큰일 났다. 아, 나 정말.
아, 나 저 아줌마 보니까 알겠다.
아, 그래? 응. 세상에 그
바람이야. 저 공이.
몇 분쯤 됐어요?
지금 18분이야.
왔다, 됐다.
옵사이드 아이가?
대박, 이거 넣어야 된다.
아, 옵사이드다. 옵사이드.
아,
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.
우리 25분이죠.
네, 25분. 왜 아무도 마크를 안 하냐? <clears throat>
뛰어라, 그래. 빨리 뛰어.
설마 좋겠다.
몰라.
왔다 왔다 왔다.
근데 화진초가 보강이 되게 많이 된 것 같은데 애들이. 응. 공이 안 나가 바람 때문에.
치고 와, 치고 와. 아, 진짜.
짜증났다.
공 잡으면 돼.
<clears throat>
지훈이 없다.
오, 좋다.
전혀 안 잡힌다.
아이고야. 아우 지훈이. 나가. 아, 비대기. 오케이.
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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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.
니가 해, 니가 해, 니가 해.
아니야. 아이고 아이고 애들 다 넘어지노.
에이 아니야.
잘 끊었다. 아이고. 나갔다. 반말을 나도 모르게.
이거 구상.
반대 반대 반대.
올라가라. 아이고.
아우.
됐다 됐다.
반대 반대.
아,
어머.
코너네. 바람 때문에 공이 안 나.
일로 온다.
아, 예.
머리 머리 머리.
아이고야, 야야.
아우 다시.
공을 안 본다.
이상해. 아이고야. 오. 햇빛.
이야, 이래.
바람이 안 불어, 얘들아. 어우, 다친다. <clears throat> 아.
됐다, 됐다, 반대, 반대, 반대.
오케이.
됐다. 잡아라, 잡아, 잡아.
잡을 수 있어!
아우.
희상이랑 서진 라인 자리 바꾸네. 바람이 안 부니까 괜찮네요.
치고 올라와.
지훈이가 올라오면 좋을 것 같긴 하다. 올라가세요. 그래도 죽는다.
치고 올라와라. 치고 올라와라. 압박이야. 야들이 압박을 하는 것도 아닌데.
웃어? 야, 오늘 못 들어간다, 알겠지?
안 들어갈 줄 알아.
<laughs> 못 들어간다, 지금. 이래가지고. 시동 걸어라. 아, 안 했어.
뭐 있었으면 좋겠다.
됐다, 됐다. 어이!
그래서 태연이 고자시라는데. <laughs>
태연이 고자라고? 뭐라고? 뭐라고?
연습했지?
눈이 부담스러워서 못 쳐다보겠어, 선생님.
야, 난 네 손이 부담스럽다, 지금. <laughs> 나는 그렸지만 눈이 맞았다. <laughs>
누가 때려? 의사 선생님.
이마에 즐겁다.
태연이 좀 잘하는데.
긴장했다고 숨 쉬는 거 아이가?
Second ball, second ball.
왜 한 번에 넣을 수도 있잖아.
넣을 수도 있다. 집중하라는 거지.
<laughs>
집중해라. 잘했다, 잘 쳤다. 저기 손을 올리려고. 살짝. 머리만, 머리만.
후반에 근데 후반에 왠지 골 넣을 것 같다. 후반에 왠지 골 넣을 것 같다.
이번에 괜찮을 것 같아.
음.
그 골키퍼가.
아, 진짜? 착하네.
아, 자전거는 경고줘야 되는 거 아이가?
바람도 너무 많이 분다. 아이고. 따따 날아간다 날아가. 음. 좀 세게 줬다.
급하노.
이게 지금 거의 끝날 때 되고 이러니까. 그래서 그런가 보다.
됐다. 왔다. 오케이. 오케이.
어이구!
오! <laughs>
지성이었어?
와, 세상에.
응, 거기 끝나가.
화났어.
지성이 화났어?
응.
진짜 배 아프거든 지금.
아, 그래?
어제 장염 때문에 학교를 못 갔어.
어머, 어떡해. 근데 뛰는 거야?
응, 근데 본인이 뛰고 싶다 해가지고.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 <clears throat> 아우.
왜 안 차고? 저렇게 가지고. 던져.
응, 25분인데.
반대, 반대. 온다, 온다.
<laughs> 끊어주세요. 어, 아이고야.
야야야야야야.
아이고. 야, 어디 주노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이고야.
어이구. 어?
됐다, 됐다, 됐다.
지성아 때려. 아이고, 지성아.
오.
아, 어떻게 힘들어서.
안 돼, 안 돼.
때리겠다.
뭐 이래?
애들이 왜 이리 미끄러지지?
온다, 온다. 가만 서 있나? 가자, 가자, 가자.
어!
에이.
퇴장, 퇴장, 퇴장. 옐로우, 옐로우, 옐로우.
이저 그건 내가 니한테 하는 건데.
카드 줘야 되는 거 알가? 직선하고 끝이었는데.
그래, 빨리 다른 팀 엄마도 이렇게 말하는데. <laughs>
이골 들어 이거를. 서준이가 지금 뛰는데 씨. 에헤이.